2025년 10월 대한민국 경주에서 열리는 APEC 정상회의는 우리나라 경제 도약의 중대한 기회입니다. APEC의 무역 자유화 논의는 곧 우리 국민의 실질적인 가계 안정으로 이어집니다. 해외 수입품의 관세 부담이 줄어 물가 안정에 기여합니다. APEC은 단순히 회의가 아닙니다. 이는 약 7조 4천억 원의 경제적 파급 효과와 2만 4천 명의 고용 유발 효과를 가져올 대규모 경제 사업입니다. 특히 자녀 세대에게 큰 기회가 됩니다. 대규모 해외 투자 유치와 수출 증대는 청년들이 일할 수 있는 질 좋은 일자리를 창출하는 근본적인 힘입니다. 개최지인 경주를 중심으로 전국 상권이 활기를 찾습니다. 21개국 정상과 2만여 명의 방문객 소비는 지역 소상공인에게 직접적인 매출 증대 효과를 가져옵니다. APEC 성공적 개최는 대한민국의 국격을 한 단계 높이는 동시에 무역 환경 개선을 통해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현실적인 토대입니다. 이 중요한 국가적 기회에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관심이 필요합니다. APEC 성공을 위해 함께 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